이 분노조절장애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가 되게 애매해요. 별로 증명된 게 없어. 마동석 앞에서도 화를 낼 수 있어야 진정한 분노조절장애가 아닐까.
가끔 분노조절장애라고 이제 아유 저 분노조절장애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제 마동석 씨 앞에 가면 다 조절된다고.
개새끼 아가리 빰딱을 확 찢어버려. 이거 어디다 대고.
오늘 주제는요, 제 얘기인 것 같기도 해요. 이 정도면 분노 조절 장애 맞는 거죠? 사례를 저희가 또 받아봤는데 저희 좀 사연 저희 뭐죠? <laughs> 이거 주소, 이메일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 여기 쪽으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메일. 네네네네. 네, 저희가 이제 다 40대이다 보니까 <laughs> 순간적으로 고유명사들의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습니다.
안 떠올라. 안 나, 안 나.
<laughs> 양해 부탁드리고요.
뭐 그런다고 꼭 치매는 아니에요.
<laughs> 네.
네, 그럴 수 있어요.
네, 자연스러운 현상이다 정도로.
<laughs> 네. 사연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 남성으로 골프용품 판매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쪽 사업이 코로나 기간에도 그렇게 안 되는 건 아닌데 다른 걸로 몹시 힘들어서 마약남의 사연을 보내봅니다. 이대로는 좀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언제부터일까요? 모든 일에 화가 납니다. 크고 작은 일 하나하나 그냥 넘어가기가 힘들고요. 자꾸만 화가 나고 그래서 사람들한테 실수까지 합니다. 소리 지르고 뭘 집어 던지고 싸우기까지 합니다. 집안에서도 집 밖에서도 계속 문제를 일으키게 다니고 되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친구랑 소주를 한잔하고 들어가는 길에 택시기사랑 시비가 붙어서 파출소를 갔다 왔고요. 일방 통행 도로로 진입한 트럭한테 크락션을 끝도 없이 눌러대면서 욕을 미친 듯이 한 일도 있었습니다. 집에서는 아내랑 생활비 얘기로 조금 다투다가 물컵을 집어던지기도 했어요. 어이구, 네. 정신을 차리고 나면 내가 이랬다고? 하면서 놀라서 제 자신을 어이없이 쳐다봅니다. 그래서 아내의 권유로 저는 분노 조절 장애가 있는지 검사를 받아보기로 했습니다. 500문항에 가까운 문제들에 답을 해나갔죠. 그런데 당신은 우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이 질문을 보고 순간 왜 이딴 걸 물어보지? 장난하는 거야? 날 무시하나? 라는 생각에 검사지를 그 자리에서 찢어버리고 박차고 자리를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간호사한테 연필을 던지면서 이따위 검사로 사람을 놀리냐며 화를 내고 나와버렸습니다. 저 정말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시한폭탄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치료받기도 힘든 것 같고 이런 저한테도 방법이 있을까요? 왜 이렇게 분노가 조절이 안 되는 걸까요? 저도 제 자신이 두렵습니다. 이 정도면 좀 심각한 거 아닌가요?
앞에 거는 싸우는 상황이니까 이해는 가는데 저 검사지 찢어버리고 연필 간호사한테 던지고 막 이건 이해가 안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금 진짜 괜찮은 상태는 아닌 거죠?
예, 지금 봐가지고는 굉장히 이제 과자극성, 자극에 민감하고 굉장히 그거에 대해서 폭발적인 반응을 하고 있고 또 폭력적인 반응을 하고 있고 굉장히 좀 불안정한 상태인 걸로는 확실히 판단이 들고요. 사실 정확하게 이분이 분노조절 장애라고 사실 생각이 들지는 않아요. 만약에 이분이 분노조절 장애라고 하면은 그 이전에도 뭐 이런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고 파출소도 좀 여러 번 가셨고 전과도 조금 달고 계시고 이럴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는데 지금 최근 들어서 뭔가 좀 변화가 생기고 하면서 지금 이런 행동이 나오고 있는 걸로 봐서는 저는 조울증 아닌가.
여러 번. 어, 음, 어, 음. 조울.
조울.
우리가 이 분노 조절 장애라는 거를 판단할 때 우선 이 mood disorder, 그러니까 이 기분 장애 카테고리를 먼저 조금 확인을 좀 해본 다음에 이제 판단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뭐 우울증이 됐던 아니면 조증 상태, 약간 좀 이렇게 예민한 상태가 됐던 갑자기 나타난 패턴으로 봐가지고는 기분 장애 쪽으로 진단을 먼저 봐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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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계속 이런 상황들이 발생하면 이거는 분노 조절 장애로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그럴 수 있죠. 예, 이분이 이제 조울증이라고 하면 이러다가 또 이제 괜찮아져요.
음, 음,
이 원래 기분 장애라고 하는 건 이게 큰 사이클을 그리기 때문에 이렇게 좀 뭔가 상태가 안 좋았다가 또 괜찮아졌다가 뭐 이런 걸 계속 반복하는데, 그런 거 없이 지금 또 시작해서 일관되게 계속 이런 행동이 나타난다 그러면 분노 조절 장애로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까 지금 우리 손문찬 아나운서도 얘기했다시피 던지고 막 사실 검사 자체도 불가한 상황이니까
어. 그럼 이때쯤 짜증이 폭발한 거 아니에요, 그냥?
아니 근데 짜증은 날 수 있고 저도 해봤거든요.
아, 진짜?
저도 이틀에 걸쳐서 했어요, 검사를. 너무 많아서. 근데 <laughs> 짜증난다고 막 검사지 찢어버리고 막 간호사한테 막 연필 던지고 이러진 않잖아요.
아,
그게 너무 이상하다는 거지.
그치. 조금 많이 갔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많이 갔다라는 생각이 들고 이 정도면 치료 대상이다라고 보고 계속 뒀다가는 뭔가 사고 칠 것 같다 라는 생각도 좀 들고.
어, 아, 그럼 이 사람이 걱정하는 게 맞네.
아, 맞죠.
좀 위험한 단계네요.
어,
위험한 단계죠. 물론 분노 조절이라는 게 뭐 어느 순간에 나타날 수는 있어요. 이 분노 조절 장애가. 한데 이 진단 기준 자체가 굉장히 까다로워서 이게 우리가 쉽게 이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딱 분노 조절 장애다 이렇게 붙이지는 않고요.
음,
가끔 분노조절장애라고 이제 진짜 장애는 아닌데 막 아유 저 분노조절장애 이렇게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 이제 마동석 씨 앞에 가면 다 조절된다고.
음. 아,
그렇지.
들으라고 말을 들으라고. 죄송합니다. 눈깔 착하게 뜨고 다녀. 확 죽여버리기 전에.
아,
그런 경우에는 이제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닌 거죠. 마동석 앞에서도 화를 낼 수 있어야 진정한 분노 조절 장애가 아니에요.
아, 진짜로 그렇게 봐야 돼요?
그러지 않을까 싶어요.
의학적으로도?
그렇지. 그러니까 정말 화를 못 참는 거니까 이거는.
아,
아, 그러니까 뭔지 알겠다. 사리 판단이 안 되는구나.
안 되는 거죠. 눈이 뒤집혀가지고.
혹시가 분노조절 장애는.
그렇죠.
아, 갑자기 기억나는 사례가 하나 있네요. 그분 같은 경우는 진짜 이건 완전 분노 조절 장애죠?
그 딱 행동만 봐가지고는 분노 조절 장애 가능성이 높은 행동이라고 보여지죠.
어, 그치. 어,
왜냐하면은 그 행동 자체가 굉장히 무모하고 내가 단순히 화가 난다고 해서 할 행동은 아니고, 그다음 그렇게 돌진했을 때 나도 굉장히 큰 손해를 보거나 내가 다칠 수도 있는데 또 불구하고 차를 가지고 건물로 뛰어든 거잖아요.
어, 어, 음. 그치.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사실 분노가 정말 그 상황에서는 조절이 정말 안 된 거니까.
아니, 이분은 지금 <laughs> 그런 가능성이 농후하다는 거죠, 지금?
아니 이분도 그냥 마동석 앞에서는 조절이 될 것 같기는 한데.
근데도. <laughs>
<laughs> 그래서 그냥 mood disorder가 아닐까.
아직 그런
그러니까
아.
단계이신. 아니 근데 약간 분노조절 장애까지는 좀 아니지만 살면서 화가 컨트롤 안 된다 이런 경험들은
어, 맞아.
다
다 있지, 다
다 있지 않아요?
있죠.
있지.
원장님은 언제 좀 제일?
환자 보다가 이렇게.
뭐 오늘도 사실 뭐 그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지만 하루 종일 진료를 하다
아, 아, <laughs> 네.
네네네.
보면 막 화도 내고 그런 시절이 있죠.
어, 음,
있는데 보통은 참죠. 근데 이제 못 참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참으려고 하면 그것도 나도 에너지가 필요해.
음,
아, 그치.
음,
그치? 브레이크 자체도 에너지니까.
맞아요.
근데 그 에너지마저 소진됐을 때,
음, 음,
아.
그럴 때 이 분노가 그냥 그대로 드러나는 경우들 있을 거예요.
음,
대부분 이제 많은 분들이 나는 분노 조절 장애 아닐까라고 생각하는 거는 내가 그 분노를 참아낼 능력 자체, 그런 에너지도 없고 힘도 없고 그럴 때 드러날 때 아마 이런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치.
아니 저는 여기 너무 공감 가는 게 제가 20대 후반에서 30대 초반이 제일 약간 좀 이제 도라이 같을 때였는데 이때 나 분노조절장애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많은 일들이 있었고 근데 그때가 자원이 진짜 바닥을 칠 때 뭐 그러니까 몸이 힘들거나 약간 뭐 지쳐 있거나 심신적으로 그런 것도 있었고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 내가 기댈 사람이 없다, 이것도 있었고 어쨌든 내가 갖고 있는 자원이 완전 바닥을 칠 때였거든요.
음,
근데 그때 그렇게 되더라고요.
몸도 지치고 감정도 지쳐 있는 거예요.
네.
어,
보통 그렇게 오시는 분들한테 제일 먼저 처방하는 약이 뭐냐면 우울증 약 처방이에요.
음,
완전히 지쳐버린 내 감정, 그 감정의 에너지를 뭔가 쌓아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음.
아.
써야 되니까 우울증에 준하는 치료를 하죠, 보통.
그럼 기본적으로 항상 우울증이 바탕이 될 수 있나요?
어허.
이런 화 이런 게?
그렇죠. 물론 이제 분노 조절 장애 자체는 우울증이랑 좀 별개로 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대부분 우리 이제 일반인들이 화를 참지 못하는 경우에는 우울증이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경우가 저는 훨씬 더 많다고 생각해요.
네. 음, 음, 어,
그러니까 이분이 이 40대 중반까지 살아오신 어떤 기간 동안 뭔가를 다 쓴 거야, 막.
그렇지.
몸도 좀 약해지기 시작하고, 알 수 없지만, 여기 사연엔 없지만, 자기만의 어떤 그런 과정에서 에너지가 없는 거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어, 음,
그래서 이게 막 분노나 짜증으로 표출되는 거 아닌가?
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헉, 그렇게 생각하니까 엄청 짠하네.
음,
사실 명확하게 분노 조절 장애가 어떤 메커니즘이고 그 다음에 어떤 뇌 호르몬의 문제인지는 명확하진 않고 오히려 이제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일종의 보면 우리 교감신경이 과다 활성화된 거다 뭐 이런 연구들도 있지만 명확하진 않아.
음,
그러니까 이 분노 조절 장애라고 하는 이 카테고리가 사실은 정신과 안에서는 되게 애매해요.
음.
한마디로 말하면 별로 증명된 게 없어.
이분은 지금 그럼 제일 필요한 게 뭐라고 보여지나요?
이분이 갖고 있는 괴로움이 뭔지를 우리가 알아봐야죠. 들어보고.
아하.
그리고 그 원인을 좀 찾아주고, 만약에 뭔가 이분이 그럴 만한 어떤 스트레스라든지 뭐 우울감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면 그 부분을 우리가 좀 공감해주고 항우울제를 좀 쓰거나 해가지고 당장 약을 좀 써서 치료받아야 될 케이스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요즘에 이런 분들이 많다는 생각도 들어요.
많아요.
당연하지.
네, 그러니까 분노 조절 장애까지는 아닌데 아, 화를 잘 컨트롤 못하겠다, 화 잘 못 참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은 이유가 다 이렇게 비슷한 이유가 아닐까. 참을 힘이 없어서가 아닌가. 아, 그래서 저는 그런 생각도 혼자 많이 하거든요. 화를 잘 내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
잘래. 그거.
혹시 정신과 전문의로서 화를 잘 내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 뭐 이런 팁 같은 거 있다면.
없어요.
<laughs>
나도 화 잘 못 내.
아, 정말. 아, 진짜 궁금했는데.
제가 실제로 내가 직장에 보면은 뭐 화 잘 내는 법 이런 책들도 내가 읽어보고 분노 조절하는, <laughs> 내가 분노 조절이 안 돼서
아, 근데 진짜 그런 책들 있잖아.
다 쓰레기야, 다 쓰레기.
아, 진짜.
그 책을 읽으니까 더 화가 나요.
아.
그러면은 정신과 전문의로 말고 자기 팁 하나씩 얘기하자.
일단 그 상황을 피합니다. 그 상황에서 나를 꺼내놔야 돼.
일단
그리고 15분이든 30분이든 잊고 다시 얘기를 해야 돼.
화를 다스리는 법이지. 맞는 방법이기는 해요.
저는 어떤 저만 철칙이 있습니다.
뭐.
첫 번째 철칙. 화는 정확한 타겟에 낸다. 종로에서 뺨 맞고 한강다리에서 화풀이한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보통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한단 말이야. 어디 이상한 데 스트레스 받고 딴 사람한테 화를 낸단 말이에요.
아, 맞아.
이러면은 나도 상처가 남아. 그래서 저는 화는 정확히 내야 될 사람에게 정확히 낸다. 가 첫 번째 철칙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지키려고 하는 거는 2번 철칙, 전 진짜 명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라. 그지? 이거 되게 명언이지. 화날 때마다 이걸 딱 생각하잖아요. 그러면은 조금 차분하게 돼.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자. 기분이 태도가 되게 하지 말자. 이걸 딱 이제 3번 정도 되뇌이면은 내 말을 담는 그릇이 조금은 차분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솔루션을 왜 여기서 얻고 있죠? <laughs> 원장님?
왜냐면 내가 화가 조절이 잘 안 되거든.
네. 아, 네. <laughs> 어쨌든 정확한 곳에 내야 할 만큼 화내기, 그리고 내 기분이 태도가 되지 않게 하기. 요거는 우리 모두가 한번 기억해 볼 만한 얘기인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